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IonQ 신제품 출시 및 새로운 계약 발표가 이번에 QWC 중대 발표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부제는 연구에서 사업으로 아이온큐는 진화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간단하게 어떤 얘기들이 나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구월 이십칠일 한국 시간으로 밤 열 시 사십 분부터 약 한 시간간 큐더블유씨라는 행사에서 아이온큐의 씨이오 피터 채프맨 사장님과 씨티오 김정상 교수님이 중대 발표를 하셨습니다. 총 세 가지 소식이 나왔는데 차례차례 살펴보죠. 첫 번째로는 IonQ Forte Enterprise라는 신제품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컨셉은 양자 컴퓨팅을 현대 데이터 센터에 접목한다 라고 해서 rack mount 형태, 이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서버실 가보면 이런 철제 사물함에 컴퓨터, 이 서버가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존에 우리가 흔히 데이터 센터에서 볼 수 있는 형태로 출시가 됐고요. 기존 세대보다 사십 퍼센트나 소형화가 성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굉장히 세련된 스타일로 변경이 됐죠. 그래서 이 안에 아마 큐피유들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그 광학적 상호 연결이 구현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프로세스 최적화, 양자 머신러닝, 상관성 분석, 패턴 인식 등 복잡한 연산 문제 해결을 위해 디자인이 되었고, 기존에 기업들이 사용하던 데이터 센터에 바로 배치가 가능하다. 그 호환성이 좋아서 기존 아이티 인프라에 쉽게 통합이 가능하다는 게 굉장히 핵심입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가 굉장히 멀게 느껴지고 이게 통합이 되는가 고객들이 고민을 할 필요가 없이 그냥 데이터 센터에 갖다 놓고 붙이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최신 세대 포르테보다 육십사 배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고 내년부터 배치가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애틀 제조 공장에서 제조 예정인데 어떤 형태로 제조를 하느냐, 헨리 포드 스타일이다. 즉 컨베이어 벨트 스타일로 동시에 여러 대를 제작이 가능하다. 그렇게 라인을 구축하고 있고요. 빠르게 제작할 수 있도록 설계 중이고 아이온큐의 게임 체인저가 되는 제품이다 라고 하면서 원래 내년 목표였던 차세대 제품을 오늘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잠깐 보여드렸는데 삼십오 에이큐 수준으로 원래 내년 목표였는데 그래서 지금 당장 주문이 가능하다라고 돼 있고, 이 계산 성능이 보시면 삼백사십삼억 정도 된다. 그래서 엄청나게 강력하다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이십구 에이큐, 올해 중순에 도달한 이십구 에이큐 수준의 아이온큐 포르테보다 육십사 배나 성능이 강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아이온큐 템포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 내후년 출시 예정 중인 에이큐 육십사 신모델입니다. 그래서 여러 사례에서 기업들에게 상업적 가치를 줄 것이고 슈퍼컴퓨터보다 뛰어난 진짜 변곡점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온큐 포르테보다도 삼백사십억 배나 강력한 성능이고, 어, 삼십오 에이큐 수준 신제품이 포르테 엔터프라이즈보다도 훨씬 작은 사이즈다. 그래서 시애틀에서 제조를 할 거고 여러 대를 제조할 예정이다 라고 해서 지금 주문이 몇 개가 있음을 암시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전 세대인 이제 나올 IonQ Forte Enterprise보다도 지금 보시면 한 삼분의 일 정도 사이즈가 됩니다. 요게 있고 템포는 요 정도 사이즈다. 그래서 소형화에 성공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 연산 성능 뭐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어, 포르테보다도 삼백사십삼억 배나 강력하다. 그리고 지금 당장 주문이 가능하다. 근데 배포는 이천이십오 년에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패러다임을 바꾸는 상업적 어, 가치를 전달하는 세대가 될 것이다. 신제품 두 개 얘기를 해줬고, 삼십오 에큐는 당장 내년에 나오고 이 육십사 에큐, 아이온큐 템포는 내후년에 나올 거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실물도 네, 이렇게 멋있게 보여줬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뭐였냐? 미 공군연구소 에이에프알엘과의 신규 계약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규모가 삼백사십오억 원이나 됩니다. 이십오 점 오 밀리언 달러 규모의 양자 컴퓨터, 양자 네트워크 관련 계약을 체결했다. 그래서 양자가 더 이상 연구가 아닌 사업임을 증명한 계약이다라고 정의를 하셨고, 아이온큐의 부킹, 이제 수주 예약 금액과 매출이 이전에 보지 못한 속도로 빠르게 증가 중이다. 그래서 사 분기 bookings에 이 금액이 추가되는 개념이고, 참고로 에이에프알엘은 이전에 한 백팔십억 원 정도의 어, 아이온큐 하모니를 구입한 이력이 있습니다. 이건 초기 모델이고요. 근데 이때 왜 얘기를 안 했냐? 이제 이게 너무 쌌기 때문에 이제 다음에 나오는 세대들에 대한 가격이 깎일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좀 비밀로 했다는 거죠. 그래서 퀀텀 바젤이 얼마 전에 삼십오, 육십사 에큐 두 대를 이십사 밀리언에 구매를 한 이력이 있죠. 그래서 이 에이에프알엘이 정확히 뭘 샀느냐 얘기를 안 해줬는데 비교를 해보면 금액이 좀 비슷합니다. 그래서 추측컨대 에이에프알엘은 아이온큐 최신 세대 두 대를 선구매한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예측했던 내용들 뿐만 아니라 이제 신규 계약은 나올 확률이 좀 낮다라고 봤는데 실제로 나와서 굉장히 보람찼고요. 이제 신규 모델들의 이미지를 보여줄 때 아, 저는 진짜 전율이 왔습니다. 참 보람찬 결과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래서 저에게는 뭐냐, 피터 채프맨 사장님이 얘기하셨던 부분이 굉장히 인상이 깊었는데, 이 사, 오 년 전에 시작했을 때 사람들의 양자 컴퓨터가 멀었다고 얘기했다. 십 년에서 이십 년 뒤는 돼야 된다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투자받기도 어려웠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양자 컴퓨터는 연구가 아니라 사업 단계에 접어들었다. 그래서 육십사 에큐 수준이면 사천 개의 얽힘을 가진 게이트를 쓸 수 있는데 이 정도 수준이면 실사용 사례들을 충분히 뽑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아직 이게 개발이 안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사용 사례 어플리케이션들을 지금부터 어, 이 자리에 있던 수많은 기업들, 정부 관계자들과 함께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빨리 합류해달라라고 요청을 했고, 이건 무슨 의미냐? 투자자들한테 아직 양자시대는 초입이다. 그래서 제발 우리가 뭐 내일, 다음 달에 갑자기 열 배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제 하드웨어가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고 있지만 실사용 사례는 아직까지 제대로 나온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장기적인 호흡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먼저 진입한 십 퍼센트가 수익의 구십 퍼센트를 가져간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가 이십 퍼센트가 돼서 이 큰 수익을 가져가겠다라는 야심찬 포부를 내놨고, 양자 성공을 위해서 고객사들은 양자 인력을 개발해야 된다. 그래서 아이온큐에게 요청을 해서 전문 컨설팅 서비스나 교육 서비스를 받아야 되고 생산 준비를 해야 된다. 이거는 이제 직접 생산을 한다는 게 아니고 생산이 됐을 때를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용 사례를 아이온큐와 함께 사전 탐색을 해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강력한 양자 컴퓨터인 아이온큐 양자 컴퓨터를 써라 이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효율적으로 마케팅을 하셨고, 아이온큐는 양자 컴퓨터의 성능도 개선할 뿐만 아니라 소형화와 비용 절감에 힘쓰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하고 있는 기업은 제가 알기론 뭐 아이비엠, 구글, 리게티, 디웨이브 다 안 하고 있고요. 아이온큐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더 많은 기업들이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작게 만들면서 비용도 절감하면서 성능 개선까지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구체적으로 목표를 세워서 잘 달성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rack mount 사이즈로 만들어서 기존 데이터 센터에 통합할 수 있다는 게 큰 메리트로 보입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부담 없이 기존에 쓰던 컴퓨터에 갖다 붙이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호환성까지 갖추게 됐고, 스위스 퀀텀 바젤에 이어서 미 공군연구소도 양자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벌써 두 건이나 나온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다양한 계약들이 나오면서 아이온큐의 매출과 bookings가 크게 상승할 것을 예측해 볼 수 있었습니다. 뒤 이벤트로는 한국 시간 기준으로 시월 이십칠일 새벽 두 시에 김정상 씨티오께서 로드맵 관련 웹 세미나를 가질 예정이라고 하니까 그때 또 한번 라이브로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자, 총평은 뭡니까? 아이온큐는 항상 한 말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업을 찾기가 쉽지가 않죠. 하지만 아직 양자시대 초입이니 우리는 긴 호흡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고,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양자산업은 그 어떤 산업보다도 높은 리스크 그리고 높은 리턴을 가지고 있고 높은 실패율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항상 잊지 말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서 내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리스크 수량만 가져가시는 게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정말 늦게까지 이거 번역도 하고 지금 영상 만드는 시점이 거의 새벽 한 시인데 아이온큐가 신제품도 출시를 했고 새로운 계약도 발표를 해주면서 연구에서 사업으로 넘어가는 유일한 기업이다. 그래서 소형화, 성능 개선, 비용 절감까지 하고 있는 유일무이한 양자 선도 기업이다 라는 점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 아이온큐 컨텐츠 외에도 장기 투자에 대해서 또 제가 공부하는 이 재테크 마인드 세팅이나 상식에 관해서 좀 심화 과정으로 가을바람의 경제적 자유 연구소라는 멤버십을 하고 있는데요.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고정 댓글 통해서 합류하실 수 있으니 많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풍성한 한가위, 행복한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